네, 안녕하세요. 김한용입니다. 굉장히 특이한, 어, 굉장히 특이한 인터뷰를 하시네요, 이분께서. 어, <laughs> 요, 요 안에 가면 차가 한 오십 대는 있을 텐데 요 안에 들어가지 못하고, 게다가 카메라 삼각대도 지금 보니까 약간 낮아요.
네, 안에 못 들어가가지고 저희가 어쩔 수 없이 어쩔 수 없이 이러고 있습니다. 네.
그래서 사실 요렇게 되는데 <laughs> 약간 낮춰서 이렇게.
네, 약간 올
어떠셨어요? 그 이 차 좀 타보셨더니 어떠셨어요? 운전해 보셨어요?
아니요, 저는 못 타봤죠. 아예 못 타봤어요. 저는 보기만 했고요.
아, 못 타봤어요?
아예 못 타봐서 소감을 한번 여쭤보는 거예요.
아, 그렇구나. 아, 아, 근데 굉장히 의외의 지점이 있었어요.
네. 네.
사실 디젤 삼 점 영이다 라고 하면 삼 점 영이 기대되는 그런 거 있잖아요.
네.
이 점 영도 충분했거든요.
네.
사실 이 점 이 충분했어요.
네, 그쵸.
삼 점 영이 되면 폭발적이 될 줄 알았어요.
폭발적이 아닌가요?
<laughs> 굉장히 착한 엔진입니다.
<laughs> 아, 네.
분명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, 아, 아, 이 엔진 굉장히 착하구나.
착하구나.
착하고 말 잘 듣는 엔진이구나.
네.
뭔가 부드럽고 우아한 그런 차의 외관에 잘 건, 걸맞는 그런 차구나, 이런 생각이 들어요.
그래서 막 우악 이렇게 나가진 않는다는.
우악 하는 거는 기대하시면 정말 실망하실 수 있는데, 어쨌든 뭐 답답하진 않겠구나, 이런 생각은 듭니다.
아, 네.
뭐
중후하게 밀어준다는 그런 건가요?
꾸준히 계속 밀어주긴 합니다.
네.
그러니까 알피엠이 사천오백 알피엠에서 레드 존이 시작돼요.
네. 아,
그냥 좀 낮은 알피엠 위주로 세팅이 돼 있는 거고요.
네.
알피엠 높게 쓰지 마라, 뭐 이런 느낌으로 바라보시면 될 것 같아요.
아, 그러면 에이다스는 어떠셨나요?
에이다스가 몇 가지 기능이 추가됐어요. 예를 들면 에이치디에이 투라고 해서 깜빡이를 켜면 그쪽으로 차선을 바꿔주는 기능, 어, 조금 굉장히 특수한 상황에서 작동되도록 좀 보수적으로 세팅이 되어 있고요.
네. 아, 차선 변경을 그렇게 잘 하진 않나요?
거의 안 합니다.
거의 안.
그러니까 차선 변경 같은 경우는 굉장히 보수적이어서 아마 지금 단계에서는 조금 만약에 그걸 기대하시면 조금 실망하실 수 있는데, 아마 이 차가 그래도 오티에이라고 해서 인터넷을 통해서 다운로드 받아서 업데이트하는 기능이 있잖아요.
네. 네. 네.
그래서 아마 나중에 오티에이에서 업그레이드 될 만한 그런 기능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. 그렇게 되면은 뭐 괜찮겠죠. 그런 거가 있고요. 그리고 또 하나, 또 하나 이제 에이알 에이치유디는 안 들어갔고 에이알 내비게이션이 들어갔는데, 에이알 내비게이션은 조금, 어, 아직 갈 길이 좀 있습니다.
네. 네.
그러니까 내비게이션 기능을 제대로, 어, 차선에다가 바로 그려줘야 되는데 소프트웨어가 아직 완성되기 조금 직전인 것 같아요. 이런 가능성을 보여주는 정도로 지금은 봐야 될 것 같고, 그것도 이제 on the air로 나중에 업그레이드 될 수 있는 부분이라는 생각이 들어요.
네.
어, 아마, 아마 많은 분들이 그런 부분에서 지적을 할 것 같고, 지적이 다 되면 그러면 아마 내년, 올해 안에, 올해 안에는 이거보다 나은 신모델을 볼 수 있지 않을까.
네. 에이치유디는 어떠셨나요, 그러면? 똑같았어요, 그냥?
에이치유디, 기존의 에이치유디하고 비교했을 때요.
네.
어, 에이치유디 자체는 거의 뭐 디자인은 많이 바뀌었습니다. 색깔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많이 바뀌었는데 뭐 안정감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좋아졌지만, 어, 에이치유디가 여전히 뭔가 이렇게, 어, 정보를 좀 너무 많이 보여주는 면이라든지 뭐 <laughs> 아, 이거 그것까지는 아닌데 아무튼 예, 아무튼 뭐 좋은 차입니다.
네. 뭐 정신 사납고 막 그러죠. <laughs>
네, 좋은 차예요.
네, 좋은 차.
그건 인정. 좋은 차라는 건 인정하지 않, 저건 나쁜 차라고 하면 말이 안 되죠. 잘 만든 차입니다. 뭐 잘 만든 차니까 더 나은 모습도 기대하게 되는 거겠죠.
네.
뭐 올해 안에 아마 또 다른 모델들이 속속 나올 텐데 이 지브이팔십의 또 다른 모델들은 또 어떻게 될지 그것도 기대되는 대목입니다. 예를 들면 삼 점 오 터보 너무 기대되네요.
삼 점 오 터보 기대되죠.
<laughs> 네, 아무튼 저는 여기까지입니다.
<laughs> 네.
저는 모카 김한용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꼭 해주세요.
감사합니다. 여기도요. 저도, 저도 해주십시오.
<laughs> 안녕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